안녕하세요. 대만 한달여행, 정확히는 삼십사 일 여행을 마친 겸도치라고 합니다. 어, 여행을 다니면서 경비를 얼마나 썼는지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든 경비, 비행기 값까지 포함이죠. 백팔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제 예상보다 많이 나왔는데요. 저는 백오십 정도를 잡고 갔거든요. 우선 항공편은 왕복으로 이십만 원, 좀 저렴하게 구했습니다. 그리고 숙박은 일 일에 평균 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삼십사 일을 곱하면 육십일만 이천 원이 나오네요. 나머지 백만 원은 식비, 교통비, 렌트비, 활동비, 어, 헬스장이나 스쿠버 다이빙 같은 그런 지출이었습니다. 식비는 제가 좀 많이 먹어서 많이 나왔는데 한 끼에 삼, 사천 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여행을 다니면서 택시를 딱 한 번 탔어요. 대부분 버스나 뭐 지하철 이용했고 도보 이삼십 분 거리는 다 걸어 다녔습니다. 그리고 섬을 많이 갔기 때문에 페리 티켓이 좀 가격이 나가서, 어, 지출이 좀 더 컸고요. 다음으로는, 어, 지역입니다. 저는 타이베이부터 시작해서 이란의 러동, 타이동, 녹도섬, 라니섬, 컨딩, 헝춘, 가오슝, 타이중, 소류구 총 열 곳을 갔는데요. 이 중에서 섬을 제외하고 대만 본토의 도시를 기준으로 가장 좋았던 곳은 타이중입니다. 도시 자체가 세련됐으며 가장 깨끗한 느낌이었어요. 타이베이에서 접근성도 좋고 근교여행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낮은 순위는 가오슝입니다. 도시 자체는 엄청 큰데 할 게 없는 느낌입니다. 물론 섬까지 포함을 하면 라니섬이 독보적 일 등이긴 합니다. 자, 이렇게 삼십사 일간의 총 경비 공유해드렸고요. 저는 현재 필리핀에 있습니다. 앞으로 필리핀 영상도 즐겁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달살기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안녕.